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있어요. 정의를 맛보여드리죠. 잠시만요. 먹을 게 있을까요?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. 좀 낯선 풍경이네요. 공장 안에 들어오다니. 제게 이런 재능이... 먹을 게 있을까요? 먹을 게 있을까요?
일 분 후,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조준, 심호흡, 발사!
빵 필승!
이런 곳에도 악인은 있겠죠. 아이러니한 일이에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빵 필승!
글쎄요. 죽음이란 건 어쩌면 살아남는 쪽이 더 힘든 법이죠.
겨우 그 정도냐?
타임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가 들었을까요? 모두 멈추세요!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빵야 빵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? 출동해야겠어요. 조준, 심호흡, 발사! 타임!
부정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조준, 심호흡, 발사! 명복을 빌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글쎄요. 죽음이란 건 어쩌면 살아남는 쪽이 더 힘든 법이죠. 타임!
도망갈 수 없어.
좀 아플 거예요.
나에게 주어진 시련.
기도하면 정말로 이루어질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조준, 심호흡, 발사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탕탕! 잠시만요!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같은데요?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출동해야겠어요. 조준, 심호흡, 발사. 거예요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뭐가 들었을까요? 조준, 심호흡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저 생각보다 솜씨가
이 도착합니다.
싫어요. 빵야 빵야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빵야 빵야. 도망쳐 보세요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렸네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도망쳐 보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정의는 승리해야만 해요.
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조준, 심호흡, 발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빵야 빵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어렸을 땐 가족과 함께 해변가에 여름 휴가를 가곤 했어요.
제발 저리 좀 비켜.
오랜만이네요. 발사! 설마 연못에 누가 숨어있진 않겠죠? 빵야 빵야.
더블 L입니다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맘대로
빵야 빵야.
더블 L입니다.
동물은 어...
조준, 심호흡, 발사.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. 빵빵! 빵야 빵야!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빵빵! 정말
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행복을 빌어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조준, 심호흡, 발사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조준, 심호흡, 발사.
뭐든지 치워드립니다.
탕탕!
뭐든지 치워드립니다.
발사.
금방 끝납니다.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.
재밌을 거예요. 빵야 빵야! 잠시만요. 이렇게 점점 무뎌지는 걸까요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승리했습니다.
처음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.